자, 그러면 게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이 게임이 어... 대충 바스타드 테일하고 같은 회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려. 어, 보여. 어. 도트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굉장히 섬세합니다. 예. 스타트! 슬롯 일 번, 슬롯 이 번, 슬롯 삼 번까지 있고요. Delete save. 어, 삼 번까지 저장을 할 수 있나봐요. 네, 똑같죠? <laughs> 한 농부가 있는데? 오! 오, 움직인다. 중, 어, 상단, 중단, 하단, 상, 하상단?
오, 와.
게임하면서 집 짜본 지가 언제냐. 오늘 한번 쥐어짜보자.
나 경력자니까, 어, 판박이네. 그리고, 아, 이게 되게 특이한 게요. 몸을 돌리는 게 버튼이 따로 있고요. 어, 뛸 수가 있네요. 근데, 어, 쟤를 없애는 거고. 야, 쟤 작대기 너무 크지 않아? 왠지 상단으로 공격할 것 같으니까 나는 상하단으로 간다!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맞은 거야? 쟤가 맞은 거야? 오케이! 아닌가? 아니, 아우씨, 잠깐만. 아니, 너무, 아우씨! 너무 세게! 빰! 아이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씨. 야, 넌 작대기 너무 크잖아. 야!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laughs> 잠깐만. 종아리 겁나 걷어차네. 아니, 씨. 어이씨, 야. 상단! 아니네. 하단! 아, 잠깐. 야, 어디가? 아니, 한 대도 못 뺐는데 어디가? 예. 나 아까 보니까 저기 뭐 있던데? 야, 동굴 있어. 동굴. 어떻게 들어가? 위로? <gasps> 겁난다. 던전 같은데? 그냥은. 어, 그냥도 지나가줘요. 세상. 잘못 온 것 같고 돌아간다. <laughs>
방금 저는 튜토리얼이라 피가 안 깎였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갑다. 아, 아, <laughs> 잠시만. 야! 기다려봐. 야, 뭐 앞뒤로 다 막혀있어. 야, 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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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씨, 이거 실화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안 되겠다. 싸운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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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못 튀어, 못 튀어. 미쳤어, 미쳤어. 어이구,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잠깐만. 튀어봐.
전편의 스물여섯 시간 기록을 갱신해보자. 누나 화이팅!
어, 어이씨. 야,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와, 더 잘못됐어. 와. <laughs> 야, 이씨. <laughs> 빰! 아우. 죽었나? 죽었네? 일단 오른쪽으로 가서 한 마리 먼저 <laughs> 처치하고 오자. <laughs> 자, 얘가 좀 쉬워 보여. 오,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다, 이씨. 나이스. 때려봐. 했어? 나도 가. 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시만요. 잠시만요. 중. 오케이, 막는 거 찾았다.
막으라고 만든 튜토리얼인데 왜 때리기만 하니 유우.
그러니까. 아야, 잠깐만, 잘못 막았어. 잠깐만. 상단! 중단? 아니네, 하단인데? 중단인가? <laughs> 잠깐만. 하단. 야, 기다려봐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나만 몰라? 손동작만 봐도 어떻게 알지? 이것은 중단이요. 아니, 하단인데? 잠깐. <laughs> 그렇지. 예이씨. 됐어. 이제 알 것 같아. 일로와. 상단 맞고 때리고 패링이구먼. 하단 맞고 중단으로 때린다. 이씨. 중단. 상단 간다. 이씨. 잘했지. 지렸어. 이거 소 아니야, 소. 잘했지. 아, 오셨구먼. 기다리고 있었다. 오예, 그때 바스타드 테일의 마지막에 있던 보스랑 좀 닮은 것 같아. 어떻게 때리려나? 빨리 때려봐라. 어이씨, 무서워라. 어야, 우와. 상단! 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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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이, 어이. 때려봐라. 이씨. <laughs> 어이, 어이. 에이, 잠깐만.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어이, 어이. 맞고, 땅! 때리고, 맞고. 어이, 어이.
잠깐만. 오이 오이. 땅! 땅! 뭐야, 별거 아니잖아. 야, 그 칼 좀 줘봐라. 야, 겁나 무섭게 생겼잖아요. 무섭게 생겼는데. 어, 이 아저씨 또 왔잖아. <laughs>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다. 이씨. 어, 잠깐만. 아니야, 아저씨. 양쪽에서 오면 당황스러운데? 아, 이 세상에 또 봐. 어, 야, 거기였냐? 잠깐만. 야, 빨리. 빨리 없애야 돼. 뒤에 애가 오니까 빨리 밀면서 빨리 없애야 돼. 빨리 없애야 돼. 근데 나도 없어지는 기분이네. 피는 흘리니? 이런 피도 눈물도 없는 자식 같으니라고. 상단 맞고 중단 때리고 가, 가, 가. 중단이었다. 젠장. 야이씨! 옆쪽 때리고 한쪽 때리고 한쪽 또 때리고 한쪽 또 때리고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야, 칼레나. 언니 간다. 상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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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핫! 핫! 중단! 때리고 피하고. 야, 뒤돌아. 상단 맞고 때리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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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이거 안 되는데. 한쪽 때리고 한쪽 때리고 한쪽 또 때리고 한쪽 또 때리고 해야 되겠다. 그럼 내 뜻대로 안 되잖아. 이리 와. 막았다. 때린다. 막았다. 때린다. 막았다. 때린다. 막았다. 때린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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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Nice nice nice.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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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막고 때린다. 야, 뭐 온다 뭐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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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 야, 빨리 빨리 빨리. 뒤에 뭐 와. 뒤에 왜 뭐, 뭐, 뭐 온다고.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잠깐만. 아! 상단 스승님. 상단 맞고 때린다. 야, 사운드 들려. 하단이로구나. 간다. 상단이로구나. 간다. 야, 뒤돌아. 가자. 보자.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들어와. 기다리고 있었다.
와우. 얘는 중단쟁인가? 아니군. 오이오이, 상등신은 아닌가봐. 중단 맞고 때리고 상! 상! 상단 때려! 중단! 야, 지금이다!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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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중단! 빠세! 중! 상! 다시! 중단! 다시! 좋았어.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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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깐만. 야, 우리 선, 서, 선생님 왜 저기 계셔? 이거, 이거. 하늘 아래 두 태양은 있을 수 없다더니 센세가 왜 거기 계시죠? 야, 검 받고 끼운 그거 봐. 저 선생님 진짜 무슨 병 있나? <laughs> 왜 이렇게 긴 걸 좋아해? 상단 이러려고 저를 가르치셨습니까? 이씨. 미친 거 아니야? 어우, 와! 선생님 잠시만요. 이거 저장하는 거 어떻게 해요? 와, 야, 튀어. 이거 선생님 지금 제정신 아니다. <laughs> 선생님 제정신 아니야. 튀어봐. 어, 이거다. 와! 저게 저장인가? 뭐지? 저것만 자꾸 공격하지 않아요? 야, 이씨, 저장하고 깨버리는 거네. 세상에 망할 놈의 선생님. 야, 이씨. 여기다가 해놔야겠다. 이건 지켜야 된다. 아이고, 세상에. 일어나, 일어나. 선생님. 중단입니까? 때리겠습니다. 아이고, 씨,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그거 깨지마, 그거 깨지마. 그거 안 돼. 상단, 아, 잠깐만. 선생님. 이러려고 가르쳐 주셨구나. 다, 하단이다. 중단. 어, 다시 시작할 수 있나봐. 나이스 캐치. 씨, 죽었어. 상단! 때려! 막아! 그렇지! 때리고! 상단 맞고! 중단 맞고! 중단 때리고! 하단 맞고! 때리고! 상단 맞고! 때리고! 하단 맞고! 때리고! 상단 맞고! 때리고! 하단 맞고! 때린다! 뭐야, 뭐야, 뭐야. 터지는 거 아니야? 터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선생님, 즐거웠습니다. 편히 쉬시죠, 이제.
어리석은 센세이. 오, 나 겁나 잘한 듯. 위기에 처하니까 선생님이고 뭐고 없어. 키? 얘는 누군데 이렇게 돼 있지? 얘 일어나는 거 아니겠죠? 오! 헉, 뭐야? 뭐야, 뭐야? 어? 못 지나가네? 깨지나? 얏! 얏! 그럼 이제 뒤로 가야 되나? 이거 봐. 데모 버전이라서 빨리 끝난다니까. 이래서 경력자 우대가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에요. 바스타, 바스타. 자, 이제 세이브 포인트는 여기 있고, 너 세이브 포인트 뜯어먹으면 안 된다, 염소야. 알았지? 가자. 야, 브금이 달라졌는데? 아니야, 난 겁나지 않아. 오이, 오이. 어, 잠깐만. <laughs> 야, 치사하게, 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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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와. 와! <laughs> 오씨! 야, 와! 잠만, 잠만. 와! 하단! 아이씨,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요. 야, 이거 저장각이다. 이거 저장해야 된다. 삐링! 아우, 야, 잠깐만. 오, 세상에 살려주세요. 야, 와, 저장해놨지롱, 멍청한 것들아. 이리 와. 이리 와. 맞고? 와, 잠깐만. <laughs> 오씨. 오씨. 아, 와. 와! 야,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근데 이거 그 와중에 이거 두더지가 밑에 파고 있는 거 사실이야? 계속 파고 있네? 야, 이거 저장해, 저장해. 큰일 나겠어, 큰일 나겠어. 안 돼! 그거 부수지 마! 그거 부수지 마! 그거 부수지 마, 이 나쁜 놈아! 아우, 있어, 썩어버려, 이 자식, 어떡해. <laughs> 이리 와. 아우, 야, 저거 어떡해, 이거요! <laughs> 진짜. 야, 이거 아니었어? 하단 아니었냐? 잠시만. 어, 어, 야, 빵댕이를 그냥, 씨. <laughs> 아이고, 세상에 저장도 못했는데, 나. <laughs> 씨. 어! 이리 와. 새 삶을 찾았다. 중단 맞고, 하단 맞고, 하단 맞고, 중단 맞고, 하단 맞고, 하단 맞고, 하단 맞고, 어, 야, 이씨, 빵댕이를 빡! 중단 막.
하단 맞고, 하단 맞고, 중단 맞고, 중단 맞. 이리 와, 이 썩어버린 자식. 하단 맞고, 중. <laughs> 저장, 저장. 안 되는데 저장이? 큰일 났다. 중단! 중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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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스야! 이씨, 이리 와. 나약한 동물 뒤에. 하나, 둘, 셋, 흑, 자! <laughs> 잠깐만. 야, 이 썩을 미친. 제정신이야! 야, 저장해, 저장. 아, 저장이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나약한 동물 뒤에 숨어서 감히 생태계를 파괴해? 어쩔 수 없지. 중단. 중단. 앗! 하단 막았다. 하단 막았다. 일로와, 빵댕이를 둥실둥실. 하단 막았다. 이런 빵댕이를 둥실둥실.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야, 빨리와, 씨, 빨리와. 어? 어쭈? 어머? 세상에? 일로와. 하단! 중, 아이고, 중이었는데. 아이고, 중이었는데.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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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중단. 상단. 중단. 상단. 중단. 상단. 중단. 상단. 중단. 으아! 들어와, 이 자식아. 이, 야, 미친놈, 미친놈, 미쳤어, 또라이가.
Hello, it's me.
와, 야, 미친놈들아. 야, 야, 얘들아, 자연을 사랑하자. 어, 잠깐만. 아! 어디야? 어디서부터 시작해, 이거? 여기야? 좋아, 가망 있어. 가망 있어. 야, 왜 안 움직여? 야, 기다려주지. 아우, 씨. 나 칼이 너무 짧아. 센세 갈 거면 칼도 주던가. 이씨.
빵댕이. 이씨. 이씨. 우씨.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그렇지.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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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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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지. 아프지. 뭐야, 뭐야, 뭐가, 뭐가 떨어지나, 뭐가 떨어지나. 하지마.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뭐한 짓이야, 뭐한 짓이야. 아니, 뭐, 어? 아, 방패야?
누가 이 사람을
아이템인 줄 알았어요.
모르시.
제가 먹으면 힘 더 세질까봐 내가 먹으려 그랬어. 에이, 말랑. 너 어제 코젤 사오지 않았냐? 아이씨, 쪼잔하게 구네 저거, 이씨. <laughs> 내가 그렇게 막 밤, 밤새면서, 어? 게임 하나 때문에 밤새고 그런 사람인 줄 알아? 그렇지. 아프지, 이놈아. 됐다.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오케이. 리치가 한 요 정도 되네요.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대한민국의 탈원전보다 달련이 탈인간이 빨랐었다.
알았어. 오케이. 이씨. 씨. <laughs> 봤냐, 이 자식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게. 그렇지. 마지막이다, 이씨. 더러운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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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졸라 행복하다. 아, 아, 뭐야 이거. 헉, 염소가 시체 뜯어먹는 거 아니지? 왜 끝이 안 나냐고? 아, 맞다, 저장해야 돼. 나 저장해야 돼. 잠깐만, 저장 조금만 이따 할까? 잠깐만, 일단 어느 놈인지 한번 보고. 아직 제가 숲속 끝까지는 안 갔거든요? 볼게요. 계십, 계십니까? 계십니까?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소리로 보아하니 뭔가 보스급 사람이 나올 것 같은데 저 갑자기 튀어나오고 이런 거 정말 안 좋아해요. 뭐야, 저 새가 새야? 설마 새야? 너야? 들어와 이씨. 상단! 아, 뭐야. 아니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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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개구리가 싸우재. 미쳤다.
오, 와,
저거 싸우는 거 같지 않아? 어? 어, 여기서 안 가져요, 근데. 응? 뭐지? 돌로 막혀있어. 뭐야? 하! 아, 뭐야? 아, 뭐야, 개구리 못 싸우네. 아, 이거 내가 진짜 가가지고 저거를 그냥 콱! 어, 머리를 이렇게 쾅 해주고 막, 어? 어, 중단을 갖다 깡 해가지고 이거, 이거, 어? 어, 하단을 갖다 칵 해줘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아쉽게도 못 싸우네. 아유, 아쉽네요, 여러분. 데모다 보니까. 아, 이걸 못 싸우네. 아쉽다, 개구리야. 어, 아유. 이게 아쉽게 여기서 끝이네, 이게. 아, 아쉬워, 아쉬워. 아, 게임 한번 제대로 즐기나 한번 해봤는데. 음, 이제 여길 들어가야 되는데. 아, 됐다. <laughs> 아, 또 브금이 바뀌었네. 이제 슬슬 저장을 해야 되나? 계십니까? 야, 쫄기 누가 쫄았다 그래. 게임한테 쪼는 인간이 어딨어?
오, 와.
매 때리는 사람이, 아니, 뭐 소리가 들렸다니까?
여기 있어요.
뭔 소리야? 맞지? 대장간 소리 났지? 맞지? 났다니까?
오이씨. <laughs> 가까워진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에이, 뭐 설마 한 번에 죽고 그러겠어.
셋, 아까비 안 낚였네.
야, 죽는다 진짜. 어? 뭐야 뭐야, 싸운다 싸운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까마귀 졸라 못 싸워. 야, 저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야, 까마귀 피 겁나 많이 따랐어. 까마귀 진짜 못 싸워. 원숭이가 제일 잘 싸워. 까마귀 피 따는 거 봐. 죽었다. 까마귀. 뭐야, 나 원숭이랑 싸워야 돼? 아니, 피 좀 많이 깎아놓고 가지. 저거만 깎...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저 칼 긴 거 봐. 헤이. 허이. 허이. 아, 뭐야, 왜 빨리 칼을 들으라고. 어떻게 싸우는지 보게. 어, 뭐야, 왜 이렇게 delay 길어? 뭐야, 뭐 어떻게 싸우는 애야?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싸우는 거 졸라 이상해. 뭐가 이렇게 싸워요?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야이씨, 이러니까 패링이 안, 아니? 아이씨, 막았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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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이씨, 까불고 있어. 나는 까마귀가 아니다, 이 자식아. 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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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달련이다, 이씨. 나는 까마귀가 아니라 달, 달련이, 달련, 달련이랑, 잠깐만. 머리, 이씨. 와! Thanks for play. 한 번에 깨는 거 실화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